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인님들 반갑습니다. 와, 지금 삼성전자 흐름 보면은 너무 재밌어요. 오늘 캔들이 잠자리형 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어떻게 보면 망치형 캔들 같기도 한데 지금 윗꼬리가 조금 보이면서 잠자리형 캔들로 보시는 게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몸통이 짧고 그리고 밑꼬리 길게 빼면서 저가권에서 다시 말아 올리는 매수세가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10월 22일 오후 2시 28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97,800원에 거래되고 있고 전 거래일 대비 약 0.0% <laughs> 보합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5일선 단기 이평선에서 지금 몸통이 걸쳐 있고 종가 기준으로 지금 현재 5일선 밑으로 이탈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질문 하나 나가겠습니다. 자, 단기 이평선 5일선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시는 타이밍일까요? 매수하는 타이밍이실까요? 제가 삼성전자 뭐 영상뿐만이 아니라 다른 영상 그리고 제가 이끄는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교육해드리고 있는데 단기 이평선 5일선이 이렇게 우상향 중일 때 지금 밑으로 꺾이지 않았죠? 우하향으로 꺾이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계속해서 지금 5일선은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 중에 있고 우리 삼성전자 주가는 5일선을 타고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는 급등주입니다. 그래서 이 단기 이평선 5일선이 계속해서 우상향 중일 때 종가 기준으로 오늘 캔들이 이렇게 5일선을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저가권에서 우리는 매수 기회로 가져갈 수 있다. 누누이 5일선 타고 급등하는 종목들 어떻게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지에 대해서 설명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분봉으로 보시면요. 오늘 장 시작과 함께 넥스트 거래소부터 계속해서 주가가 바닥을 쳤습니다. 최저가인 95,500원까지 10시 2분경에 찍고 나서 슬금슬금 계속해서 주가가 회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제 종가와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제서야 뭐 들어가신다 이거는 조금 의미가 없고요. 제가 이 소통방에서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전에, 그쵸, 하시려면 오전에 매수 기회로 가져가셨으면 지금 현재 아주 소폭 여러분들 오전에 사신 거 대비 수익이 나오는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이렇게 수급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요. 수급 동향도 매우 재밌죠. 개인들 계속해서 지금 물량을 빼면서 그 물량 외국인과 기관에게 지금 떠넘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들도 지금 요즘 최근에 삼성전자가 10만 전자, 그쵸? 10만 원을 찍기 직전인 99,900원까지 찍었을 때 기관들 한 번씩 이렇게 고가권에서 매도로 빠지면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은 어떻죠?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구장창 그 물량을 다 받아내면서 계속 매수 들어오면서 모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왜 기관들은 갑자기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 좀 이걸 아셔야 되는데 기관들 같은 경우는요. 어느 정도 기계적으로 수익률에 도달하게 되면 일부분 차익 실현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타이트하게 보셔야 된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외인들은 계속해서 주구장창 매수 들어오면서 모아가는 이유, 우리 삼성전자 3분기 실적이 매우 좋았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우리 4분기 실적은 그럼 얼마만큼이나 될 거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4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HBM에 대한 우리 매출이 크게 잡혀갈 거기 때문에 더욱더 그 가이던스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크게 지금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심지어 D램 가격도 내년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우리 상승을 할 거다라는 전망이 외국계 리포트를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올해 지금 4분기뿐만이 아니라 내년 1분기, 2분기까지도 실적이 삼성전자 꾸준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는요, 실적이 바탕이 되면서 따라와주면 주가는 함께 움직입니다. 사실 뭐 소형주라든지 중형주들은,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요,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주가가 따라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아실 겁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와 같은 대표적인 종목 대형주들은 실적이 잘 뒷받침만 되어진다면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요, 이미 지금 사이클 상승세를 탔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금 지겨울 정도예요. 상승 사이클을 탔다라고 판단을 하고, 삼성전자와 같은 반도체 업황 주기는요, 최소 3년에서 2년, 2년, 3년 정도 주기로 움직이기 때문에 거의 중기도 이제는 거의 안 왔다라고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뭐 저만 알고 있어요? 여러분만 알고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외국계 증권사들 뭐 대표적인 곳 JP모건, 뭐 모건 스탠리, 그리고 시티, 그리고 BOFA, 또 어딨죠? 메리츠, 뭐 등등 다 말씀드릴 수도 없는데, 하루가 멀다하게 지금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리서치 보고서를 계속해서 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때요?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열기는 아직도 꺼지지 않았어요. 수급이 조금 멈칫한다고 해서 여러분 모멘텀이 사라지나요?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왜 흥분하면서 <laughs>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렇게 수급 동향 결과를 보세요. 제가 흥분 안 하게 생겼나? 개인들 계속 빠지잖아요. 우리 지금 저도 개인 투자자인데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전혀 없는데 너무 쫄고 있다. 이거는 좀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삼성전자 말할 때마다 너무 흥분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외국계 증권사들이 내는 앞으로의 전망, 슈퍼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내용 저만 알고 여러분만 아는 게 아니고 기관들도 다 알고 있어요. 결국 그 말은 뭐냐면요, 10만 전자가 도달을 했을 때 기계적인 매도 물량이 소폭 출회될 수는 있다. 하지만 전반적인 업황을 고려한다면 장기로 끌고 갈 그런 종목이다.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사실 홀딩이 맞는데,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라도 과도한 매도 물량이 나온다던가, 혹은 우리가 지금 10월 말 뭐를 앞두고 있죠? 바로 APEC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재가 터질 수도 있고 혹은 악재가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관들이 지금 몸사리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목들에도 좀 볼 수 있는데 기관들이 좀 몸사리면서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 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가능성들을 좀 열어놓고 이제부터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차트를 지켜보고 이슈들을 조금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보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구간까지 온 것은 제가 확실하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인 우리 삼성전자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딱 한 가지 해주셔야 되는 거 있죠? 바로 이 화면, 이 영상 바로 밑에 제목줄 밑에 보시면은 좋아요 엄지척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저한테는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같이 눌러주시면 저는 이렇게 영상 준비하면서 너무 힘이 나고 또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그리고 최신 정보 유료로 보실 수 있는 외국계 리포트까지 계속해서 제가 가져오면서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약속드리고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어저께 나온 외국계 증권사 보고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HBM4 관련 내용도 오늘 풀어드릴 겁니다. 너무너무 기대되는 내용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꼭 보시고 그쵸? 여러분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렇게 99,900원 삼성전자 저 깜짝 놀랐어요. 99,000원 최고가를 찍고 이거를 넘지 못하더라고요. 역시 10만 전자라는 상징은 우리 아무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밑에서부터 끌고 올라오시든 뭐 중간에 타셨든 간에 누구든 다 수익 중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그 이전에 너무 1년 전에 사셔가지고 고점에 들어오셨다 하더라도 뭐 99,000원, 900원 찍은 이 시점에서 다 수익 중에 있을 겁니다. 그만큼 10만 전자라는 의미는 너무나 상징적인 거죠. 이때까지 와보지 않은 길을 지금부터 삼성전자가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바로 10만 전자. 갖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차익 실현의 욕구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에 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5만 전자에 지금 삼성전자를 갖고 있는데 일부 10만 전자가 되면은 비중 조금 줄일 계획이 있었고 물론 메인 비중은 계속 가지고 갈 겁니다. 하지만 어저께 99,900원을 찍으면서 주가가 밀렸죠. 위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음봉 만들고 5일선 지지받았지만 어쨌든 음봉 나오면서 어제 오늘 계속 쉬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들은 무엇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보셔야 된다? 바로 프로그램 매매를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띄워놨는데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프로그램 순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빠지는 날이 없을 정도로 프로그램 순매수는 계속해서 지금 그 물량을 계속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순매수세가 어느 정도 매물 출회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좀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구간으로 보시고 현금으로 좀 챙겨두시는 시점으로 생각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연기금의 움직임을 좀 보셔야 된다. 외인과 연기금의 방향이 어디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를 좀 보시면은 우리 삼성전자 주가 흐름을 좀 파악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들과 뭐 금투, 보험, 투신 요런 데는 뭐 그렇게 크게 우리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수익률에 지금 달하면 증권사들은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그런 곳이 바로 증권사입니다. 저도 증권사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외인과 연기금의 움직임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심지어 외인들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정말 미친 듯이 물량을 진행을 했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거의 10만 전자대까지 근접을 했음에도 불구한데 매도 물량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오늘 또 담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시그널은 아직도 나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근데 10만 터치를 해봐요. 그쵸? 아직까지 10만 터치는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그래서 지금 뭐 공매도 비중 같은 경우도 여전히 안정권에 들어와 있고, 전일 같은 경우도 뭐 1.92, 제가 이거는 오늘 지금 시간이 없어서 공매도까지 설명해드리긴 힘드나 안정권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걱정하실 수준은 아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면 되시겠냐, 그쵸? 현재 구간에서 좀 타이트하게 지켜보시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오늘 주가가 좀 밀렸네, 그리고 뭐 수급이 조선주 쪽으로 옮겨가고 있네, 뭐 이런 거에다가 우리가 너무 집중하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그런 거시적인 판단이 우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한번 더 드리면서, 이런 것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소통방입니다. 제가 이렇게 제한된 시간 내에 여러분들께 전달해내는 영상들은 사실 제가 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보실 때가 언제 시점에서 보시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라 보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끌고 있는, 직접 제가 이끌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적으로 차트와 최신 소식, 정보들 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임 잡아드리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많이 갖고 계시는 조선주, 원전주, 방산, 로봇주 등등 2025년도에 주도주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는 가운데 여러분들 계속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보시는 김에 오늘 어떤 얘기 드렸는지 말씀드렸는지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올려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제가 10월 22일 날 드린 전략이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 오늘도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제가 차트 분봉과 일봉씩 올려드리면서 오늘 들어온 오늘 15%의 상승이 추가로 나왔지만 분봉과 일봉 보면 장초반 상승 이후 횡보하면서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니까 쫄지 않아도 되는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밑에 보시면 카카오도 제가 오늘 이렇게 차트 드리면서 어제 상승이어서 오늘 좀 빠지고 있지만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여기도 보시면 삼성중공업도 어저께 급등 이후 매물 소화하고 있다.
어디서 챙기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여기 SK하이닉스 삼성전자에 대한 말씀도 드렸는데 상승세 멈추셨다고 해서 모멘텀이 사라진 건 아니다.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많은 상황이고 그만큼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기관의 움직임이 조금 소극적이다. 하지만 외인들은 계속 모으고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 5일선 단기 이평선 우하향으로 꺾이지 않을 때까지는 종가 이탈 시 분할로 조금씩 모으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펩트론 속보기사 말씀드리면서 조금 모아가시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밑으로 또 위로 조금 더 올려보시면은 오늘 장시작과 함께 지난 미장에서 우리 원전 관련주들이 줄줄이 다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시작 전에 이렇게 지금 10월 22일 장시작 8시부터 제가 미증시 원전주 급락, 오늘 국내 원전주 급락이 나올 수도 있지만 싸다고 바로 들어가시지 마셔라. 기회가 왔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전략 드리겠다라고 먼저 주의를 드렸고요. 또 미증시 어떤 이슈 있었는지, 국내 시장 어떻게 움직일 건지 여기 보시면은 10월 22일 시장 주도주에 대해서 반도체는 어떤 종목 보시고 조선주는 또 어떤 종목들 보시는 게 좋은지, 자동차, 전력, 그리고 로봇, 금융, 대북주 관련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여러분 북한이 동쪽을 향해서 탄도미사일 발사한 거 알고 계시나요? 이 부분들 제가 이 부분, 이 소식도 제가 제일 먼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면서 대북주가 밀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께 전략 드렸던 G2바이오, 어제 저녁에 속보기사 하나 있었고, 그리고 무증에 관한 소식이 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 전략 드렸었는데 오후부터 5% 급등, 그 다음에는 15% 급등, 또 22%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금으로 일부 비중 30% 정도 현금 챙기시라라고 여기 이렇게 전략도 한번 드렸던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요. 제가 다 보여드릴 수도 없고, 제발 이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 소통방 여러분들께 유료로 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냥 아무나 제 소통방에 들어오겠다라고 문자만 저한테 주시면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소통방에서 국내 주식 종목들 매도 매수 타이밍 드리면서 전략 도움 드리고 있고, 또 최신 정보들, 이슈들까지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국내 계좌 종목들 이 소통방에만 있으셔도 타이밍 놓치지 않고 전략 받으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여기로 그냥 문자 보내실 때 똑같이 문자 여셔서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종목명 이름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삼성전자면은 삼성전자, 그쵸? 삼성중공업도 있으니까 삼성전자, 뭐 그것도 쓰기 귀찮다 그러면 그냥 입장이라고만 적어주셔도 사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저희 스태프들이 도움드리고 있고, 여기 들어오시는 거는 좀 힘들다, 왜냐면 나는 텔레그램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다른 정보들까지 다 제가 보내드릴 수는 없고, 매수 매도 타이밍, 그쵸? 여기 10만 전자 딱 도달했을 때 분명히 매물 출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저항대나 시점에서 제가 비중 어떻게 챙기시면 좋은지에 대한 매수 매도 타이밍은 제가 문자로도 전체 문자라도 요청해 주신 분들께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종목명과 문자라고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략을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 문자라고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 단체 문자로 제가 요청해 주신 분들께 다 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어저께 나온 리서치 보고서, 외국계 리서치 보고서를 드리기 이전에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저희 특별한 선물, 단타 종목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이 종목은 오늘 이번 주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시고, 그리고 다음 주쯤에 이슈가 터지면서 급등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와 삼성물산이 미국의 그레일 암조기 진단 바이오 기업에 한화로 약 1,550억 원이나 투자한다고 16일 오후에 밝혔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최근에 행보를 보면요, 계속해서 미래 먹거리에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만 보아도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 업체인 엑세스를 인수하면서 웨어러블 의료 서비스 연계를 강화하려는 그런 계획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이와 같은 암 조기 진단 미 바이오 기업과 또 전략적인 제휴 및 지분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또 로봇 분야에도 이미 투자가 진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레인보우틱스 엄청난 급등을 가져왔었죠. 또 계속해서 보시면은 독일의 냉간 공조 시스템인 플랫그룹의 인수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련 역량 강화 의지까지 드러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삼성전자가 생각하는 미래의 먹거리의 공통점은 모두 다 뭐겠어요? 바로 휴머노이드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가 자율 시스템, AI 인공지능 관련해서 계속해서 지금 투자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는 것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지금 보셔야 되고, 그럼 다음 투자는 무엇으로 갈 것인가? 이것을 좀 미리 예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요즘 삼성전자의 이런 지분 투자라든가 인수합병 내용을 보시면요, 한국 기업보다는 미국 기업에, 그쵸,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법적인 제재 조치를 피하기 위해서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이런 미국의 기업들, 바이오 기업 이런 거를 인수를 하게 되면은 실제로 우리 삼성전자가 이 기업과 함께 지분 투자하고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를 하고 진행함에 있어서 반드시 우리 거기에 지금 들어갈 부품이라든가 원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달 담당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중소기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이슈나 이벤트가 터지고 나면 우리 거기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 기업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미 우리가 이게 언론 기사로 이 중소기업 이름이 딱 터지고 나면요, 삼성이라는 이름만 같이 이렇게 동일하게 연계되면 바로 주가가 어떻게 돼요? 막 이렇게 튀어오르게 되죠. 그렇죠? 우리가 따라잡을 수도 없습니다. 막 갭등하고 막 20%, 30% 막 들어갈 수 있는 구멍으로 찾아볼 수가 없는데, 우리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이 터지기 전에 우리가 미리 이런 정보를 가지고 외인과 기관이 조금씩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같이 들어가야 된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소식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냥 앉아있으면 누가 알려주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업계의 소문과 찌라시 이런 선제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소식들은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미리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소식이 바로 그건데요. 오늘 나온 이 삼성물산과 삼성전자의 암 조기 진단 미 바이오 기업 그레일에 투자하는 이 이벤트로 우리 국내 기업의 이런 관련된 사업을 하는 우리 중소기업에서 지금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한 곳의 이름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어떤 종목인지 제가 이 공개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공시를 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공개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요청하시는 분들께 이 종목을 문자로 전송을 좀 해드릴 건데요. 어제도 제가 요청하신 분들에게 문자를 이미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한 분 한 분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문자를 단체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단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관련 수혜주 한 종목까지 반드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문자 드릴 테니까 요청해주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삼성, 그쵸? 삼성전자 수혜주기 때문에 삼성이라고 쓰셔서 여러분 문자 주시면은 아까 보신 소통방, 그쵸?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주소와 그리고 관련 수혜주 한 종목 같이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 자유겠지만은 제가 보내드릴 이 종목도 함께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종목 드리는 기간은 많이 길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언론에 뿌려지고 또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는 날에는 별로, 별로 가격적으로 진입하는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좀 안내해드리고 문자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꼭 요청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